안녕하세요. 드론 탐험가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갔던 폐기물 매립지의 기숙사입니다. 소위 맥스의 방 흉가라 불리던 곳인데요. 이곳의 역사는 이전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내부가 어두워서 비행이 어려웠는데 과연 무사히 나올 수 있을까요?
Communications interface online.
기숙사 건물이 제법 넓은 편입니다. 날이 밝은데도 내부가 매우 어둡대요. 입구에 신축 폐기물 처리장 모형이 보입니다. 폐기물 매립지를 폐쇄하기로 주민들에게 약속했지만 정부가 합의를 깨고 추진했던 계획입니다. 근 20년간 방치되면서 흉가로 알려졌고 수많은 사람이 구경한 흔적이 있지만 침출수가 계속 불어나고 있는 위험한 곳입니다. 드론에 올릴 수 있는 무게가 한정적이어서 조명을 올려도 생각보다 밝지 않습니다. 어두운 장소에선 드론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서 드론이 마구 튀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움직이며 달래줘야 합니다. 여기는 식당으로 추정됩니다. 한참 씨름하다가 드디어 들어가네요. 화면으로는 안 보이지만 드론이 날뛰지 않도록 조종기를 움직이느라 진땀을 빼듭니다. 어둠 속에서 드론이 말을 안 듣는다고 홧김에 휙휙 움직이면 걷잡을 수 없이 불안정해집니다. 그래서 드론이 날뛸수록 차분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이쪽이 배식대 및 주방이겠군요. 유리도 어둠 속에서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이제 더 안쪽으로 가봅니다. 2층 침대와 의자들이 쌓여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먼지가 늘어납니다. 보통 이 정도 높이로 날면 먼지가 날리지 않는데 오히려 낮게 날수록 먼지가 날리지 않는 게 이상합니다. 여기는 유독 먼지가 심하게 날리는 곳입니다. 마치 천정에도 먼지가 쌓여있는 것처럼 폐기물 매립지라서 먼지가 더 많은 걸까요? 여기는 드론이 떨어져도 가지러 들어가고 싶지 않네요. 반대편의 불빛은 드론 조명이 반사된 것입니다. 불이 한 개인데 두 개로 반사되는 게 평소보다 무섭네요.
여긴 관리자가 사용한 방인가 봅니다. 혼자서 더 넓은 공간을 배정받아둡니다. 여기는 천정에서 먼지가 더 쏟아지네요. 이쯤 되면 드론이 먼지 때문에 고장날까 걱정될 지경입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가봅니다. 워낙 어두워서 나가는 길이 순간 헷갈렸네요. 거의 다 왔었네요. 낙서 덕분에 길을 찾아듭니다. 폐기물 처리 시스템 개통도입니다. 원래 산업 폐기물 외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까지 겸할 계획이었습니다. 주민들에게 매립지를 폐쇄하기로 했던 약속이 무색합니다. 이쪽은 대기실이네요. 작업하기 전 준비하는 장소일까요?
매우 어둡고 먼지가 이상하게 많았지만 무사히 탐험을 마쳐듭니다. 정화에 필요한 비용도 만만치 않겠지만 지금이라도 해결되길 바랄 뿐입니다. 이곳에 대한 더 자세한 역사는 이전 영상에서 다뤄둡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